자, 안녕하세요. 이진희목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우리가 원래는 지난주 광고에 어, 유월 칠일 날 이번 주 오는 주일 날 만나기로 이렇게 광고가 됐었는데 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번에 또, 어, 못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주간 좀 더 거리를 두고 시간을 두고 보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담임 목사님이 조금 우리가 시간을 둬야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우리가 좀 못 만나는 거에 있어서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신앙이 떨어지거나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목사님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큐티 말씀을 올리고 또 이렇게 신앙적 책을 나누는 이유가 뭐냐면 어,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신앙을 좀 유지하자는 거예요. 오히려 이번 기회에 좀 더 신앙이 성숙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독서 리뷰, 자, 우리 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어, 차마 신이 없다라고 말하기 전에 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기독교에 대한, 음, 저번 시간에 다 풀지 못했던 기독교에 대한 오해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독교는 서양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목사님이 어릴 때도 그랬어요. 목사님이 어릴 때는 우리 아버지는 총각 때 결혼을 하시기 전에 교회에 다니셨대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어, 그 불교 집안이었어요. 외가에는. 그래서 우리 아버지도 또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 집안은 아니었어요. 우리 아버지만 칠남매 중에서 혼자만 믿으셨고 그랬는데, 어쨌든 뭐 우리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결혼하셨고, 그리고 우리 어머니도 교회 그때 안 나오시고 아버지도 결혼하고 나서는 신앙생활 하지 않으셨어요. 어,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교회에 나가지 않았겠죠. 왜냐하면 부모님이 신앙생활 안 하시니까. 그런데 또 재밌는 건 목사님 때는 이렇게 사립유치원이라는 게 보편화되지가 않아서 그때 당시에는 문화가 어떤 문화였냐면 기독교가 이렇게 사회적 문화를 이끌어가는 좀 리더십이 있는 그런 사회적 지위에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선교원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유치원, 사립유치원 같은 개념이 교회 안에 선교원이라고 해서 있었는데, 또 저희 부모님, 어머니가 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저를 거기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독교는 서양 귀신을 믿는 종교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또 그 목사님의 어머니 때나 또는 목사님하고 비슷한 나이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았을 거예요. 기독교가 서양 종교에서 온 기독, 유럽에서 왔기 때문에, 서양에서 왔기 때문에 서양 귀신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뭐 서양이 어떻든 동양이 어떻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독교가 진리냐 진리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서양 종교다 해서 좋은 게 아니고 동양 종교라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좋은 게 아니듯이, 어쨌든 이 기독교가 진리냐 아니냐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기독교와 서양 종교다 여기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기독교에 대한 오해. 자, 아홉 번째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친구 생활이 좋지 않다. 예, 이거는 어, 예수 믿는 우리로서 좀 고쳐야 될 부분인데, 근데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착하거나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진실된 건 아니에요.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소중의 신칙, 뭐 구원의 아홉 단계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영화. 그래서 우리가 죽는 게 복이 되는 게 뭐냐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태초 에덴 동산에서 처음과, 처음에 아담을 만들어 놓은 그 모습으로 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영화의 단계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죽음이 우리에겐 저주가 아니라 죽음이 우리가 축복이고 죽음이 다시 우리에게 시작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처음으로 사람을 만들어 왔던 그 모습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걸 우리의 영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는 무슨 단계로 살아가냐면 영화 전에 있는 성화의 단계를 거쳐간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성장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신앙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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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난다는 거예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이렇게 신앙이 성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그리스도인의 친구의 생활이 좋지 않다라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거짓말하거나 계속해서 나쁜 짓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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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져야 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화에 이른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좀 잘 기억하시면 돼요. 또 기독교에 대한 오해 열 번째는 뭐냐면, 죄가 너무 많아 지금은 교회에 나가지 못하지만 차차 정리하면 나가겠다. 예, 진짜 불가능합니다. 예, 불가능해요. 그리고 목사님 주위에 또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친한 친구, 독수리 오형제로 해서 친한 친구가 있는데 저 빼고 네 명이 아직까지도 교회 안 나와요. 목사님 제가 계속 교회 가자라고 얘기해도 안 나가.
자기를 왜, 왜 안 나가냐면 교회 나가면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다는 거야. 제사 지내면 안 돼, 거짓말하면 안 돼, 또 좋아하는 술 먹으면 안 돼, 뭐 나이트 이런 데 가면 안 돼, 뭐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아, 이 세상에 살 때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죽기 직전에 가면 안 되겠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성경책에 봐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그 옆에 있던 강도도 나쁜 짓 다 하고 죽기 직전에 회심을 했더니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않느냐. 자기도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no, 절대 되지 않습니다. 죽기 직전에 믿게 된다? 죽기 직전에 시인한다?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또 기독교 우리가 아, 우리가 웨스트민스터나 또 우리가 어, 신앙 고백서에 보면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는 참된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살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사람을 살게 하는 이유와 목적이에요. 술 먹고 즐기고 노는 데 있어서 만족을 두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만들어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목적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해서 죄가 너무 많아 교회에 나가지 못하지만 차차 나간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원래 사람의 목적에 맞게끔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고 나무가 흙을 떠나 살 수 없듯이 사람은 하나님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그렇죠? 바른 길로 가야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살려면 누구께로 가야 될까요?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기독교에 대한 오해 열한 번째. 자, 술, 담배, <laughs> 아까 전에 제가 열 번째도 말했는데, 술, 담배 끊어야 되기 때문에 교회 못 나가겠다. 예, 물론 오면은 끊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게 단번에 끊어지지 않아요. 물론 단번에 끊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아까 전에 말했듯이 차차, 차차, 차차 끊어가는 겁니다. 어, 우리 교회가 만 명이 되는 교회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일 부부터 육 부까지 교회 본당에서 이렇게 큐알코드를 찍거나 그러면 솔직하게 담배 피고 오는 사람들 냄새가 나요. 그걸 왜 모르겠어요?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돼요. 근데 목사님 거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아요. 그냥 교회에 오는 걸로 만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예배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차츰차츰 나아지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뭐 다 끊어야 된다. 물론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죄인이기 때문에 단번에 끊지는 못해요. 그래서 못 온다? 거짓말입니다. 그렇다는 걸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또 기독교에 대한 오해. 자, 이게 진짜 중요한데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었나? 이거 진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들조차, 또는 신앙이 있는 부모님이라고 말하는 조차, 또는 목사님이라고 말하는 조차 이 문제를 풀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물어. 아니 그래 좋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고 천지를 만들었고 에덴 동산 만드는 거 좋다. 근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어놨냐? 이것만 없었으면 사람이 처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았고 죄를 짓지 않았을 텐데 왜 하나님은 이기지 못할 시험을 줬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안에 사람을 두시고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심히 좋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고 심히 좋았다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는데 하나님과 거의 똑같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하나님보다 더 좋게, 더 아름답게, 자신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에 퀄리티가 좋은 결과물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와서는 심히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처럼 만들어졌다는 건 뭐냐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서 아담에게 이걸 경작하게 했다, 관리하게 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보는 게 뭐냐면 과연 얘가 진짜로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사람의 그 능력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동물을 불러오는데 이 동물, 하나님께서 왜 동물을 불러오냐면 제가 목사님이 설교 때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아담에게 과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본 거예요. 근데 아담은 동물을 보자마자 하나님이 이 동물을 만든 목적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이름을 짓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넘어오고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이. 근데 왜 하필 선악과를 왜 만들어놨느냐? 예, 원래는 아담에게는 이 선악을 안 먹어도 되는 겁니다. 이 선악을 만들어 놓은 건 뭐냐면 하나님과 창조주와 피조물의 구분점이라는 거예요. 구분점. 만약에 에덴 동산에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면 문제가 되겠죠. 그럼 하나님 나쁜 사람이지. 나쁜 신이겠죠. 근데 에덴 동산에 모든 걸 다 하래. 하나님이 만들어주고 권한까지 다 줬어. 네 거라고. 근데 단 한 가지, 요거 하나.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마라. 왜냐하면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 창조주와 피조물의 구분점이 없어지는 거니까. 다 주고 나서 하나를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 하나 하지 말라는 것, 그것까지 다 하고 싶어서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열매를 따먹은 겁니다. 의지를 가지고 죄를 지었다고요. 뱀이 꼬셔서 먹은 거 아니에요. 물론 뱀이 톡 던진 건 맞지.
단지 미끼를 던졌을 뿐이고 물었는 것 뿐이지. 예, 뱀이 미끼를 던진 건 맞아요. 그러나 의지를, 성경을 보면 의지를 가지고 하와가 그걸 따먹고 남편이 줬, 줬고 남편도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걸 의지적으로 먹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오해 또 열세 번째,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이것도 많은 목사님들과 또 학생들과 또 믿음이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여기 질문에 또 넘어지는데, 여러분들 구원은요, 전적으로 누구에게만 있을까요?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러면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으면 구원, 저 사람이 구원 받았다 못 받았다 판단도 누가 할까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복음을 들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성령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내 의지로 예수를 믿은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나에게 믿음을 일으켜 주셔서 내가 예수를 믿음의 주로 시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원을 얻은 거예요. 자, 그러면 복음이 듣기 전에 다른 사람도 어떻게 했느냐? 성경에 보면, 로마서에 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건 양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양심에 따라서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저런 행동을 했는데 왜 저 사람은 구원 못 받았냐, 이렇게 구원의 여부 내가 갖다붙어 따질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죄인이에요. 죽어 마땅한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값없이 나를 살, 살려주셨기 때문에, 건져내 주셨기 때문에 나를 살려주는 거에서 감사하지 왜 나는 살려주고 왜 저 사람은 구원 안 시켜줍니다 이렇게 묻고 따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은혜, 선물이고 내가 그 은혜 입으면 감사해야죠. 그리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갖다붙어 따질 수가 없어요. 몰라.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 생겼냐면 무디라는 사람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목사님 기회 되면 자세하게 제가 또 설명해 줄게요. 자, 교회에 대한, 기독교에 대한 오해 열네 번째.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이 전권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라고 얘기했습니다. 추구의 종교가 아니에요. 사람이 하나님의 신을 찾아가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 신이 사람에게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기록을 다 준 거예요. 이 성경이 영감설이 있는데 유기적 영감설, 그러니까 기계적 영감설이 있어요. 이 유기적 영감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 사람의 언어, 환경, 자라왔던 문화, 습관에 따라서 글을 쓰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육십육 권 썼는 시간도 어마어마하고요. 썼는 저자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데 그 맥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라는 이름으로 일맥상통하게 연결되고요. 모든 이야기가 성경이 성경이 서로서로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과연 과연 인간의 의지로 썼는데 이게 가능할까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그러고요. 기계적 영감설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택해 주셔서 받아쓰기 하듯이 다 불러줬다. 그래서 가나, 다라, 마바사 이거 다 그대로 썼다. 이게 기계적 연관설인데 이거는 옳지 않죠. 자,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예, 맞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고 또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고 하나님께서 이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겠다는 구원의 서정까지 여정까지 쭉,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어떻게 종말될 것인가까지 정확하게 기록된 것이 성경입니다. 자, 기독교에 대한 오해 열다섯 번째. 기독교의 하나님이 참신이라고 해도 왜 내가 꼭 기독교를 믿어야 하나요? 참 종교니까. 참 종교니까 믿어야죠. 만약에 목사님이 기독교가 참 종교가 아니면 믿으라고 말도 안 해요. 내가 왜 믿으라고 이렇게 힘, 목에 피 써가면서 내가 이런 얘기 왜 하겠어요? 진짜니까 그래요. 여러분들이 한편에 정말로 재밌는 영화, 정말 좋은 영화, 한 가지 말을 들면 목사님 마블을 진짜 좋아하는데, 마블 영화를 좋아하는데, 히어로 영화. 어, 목사님이 네 살, 아니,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있어요. 아들한테 목사님 어릴 때부터 마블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줬어. 그러니까 얘는 마블을 잘 몰라. 근데 아빠로부터 계속 들었어. 그러니까 그게 너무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날은 내가 영화관에 데리고 갔어. 그래서 마블에 관한 영화를 쭉쭉 보여줬거든요. 엄청 좋아해. 그리고 나서는 얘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엄마한테 이야기하고 동생한테, 여동생한테 이야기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봤을 때 이 마블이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누고 싶은 거야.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자, 기독교가 진짜 참신이라고 해도 내가 왜 꼭 기독교를 믿어야 하나요? 여러분들, 기독교만이 참 진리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안 믿어도 돼. 안 믿으면 그냥 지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그거는 여러분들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공평하시죠. 복음이라는 걸 선포하셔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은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들이 목사님과 같이 하이델베르크 교리를 봤다면 삼십 몇 문답인가? 사십 몇 문답쯤에 가면 왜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관에게 재판을 받으셔야 했는가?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교리 문답에 보면 왜 예수님은 신인데 왜 살인자라고 불리는 그 세상의 신, 재판관들에게 왜 불의한 재판을 왜 받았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까지 낮아지신 이유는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어, 나는 하나님 대해 들어본 적도 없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다는지 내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이 내 형편이 돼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힘든 경험 경험해봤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통해서 그거 다 치욕을 경험해봤거든.
배도 고파 봤죠. 굶어도 봤죠. 옳은 말에서 맞아보기도 했죠. 모든 걸 가져도 봤죠. 그러다 모든 걸 잃어도 봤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희노애락을 다 겪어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 앞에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겁니다. 자, 기독교에 대한 오해 마지막인데 열여섯 번째. 죽기 전에 믿겠다. 아까 전에 제가 말했죠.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 죽으셨고 나를 건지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 피 흘리셨다는 것을 믿어지려면 이걸 믿음의 주체를 일으키는 성령께서 도와주셔야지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목사님과 함께 지금 기독교에 대한 오해 두 번째 챕터 다 봤는데요. 목사님이 시간이 짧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이 있지만 많이 못하고 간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또 우리가 오프라인 예배가 되면 또 기회가 되면 또 차근차근 또 알아가고요. 또 차근차근 또 우리 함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 보면 댓글이나 이런 걸 좀 달아주면 안 되나? 또는 좋아요, 구독이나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궁금하지 않아요? 안 봅니까? 난 좀 이해가 안 돼. <laughs> 물론 여러분들 때는 궁금한 게 없을 수도 있겠죠. 괜찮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은 끊임없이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목사님 이걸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들 개인 위생 관리 철저히 하시고 또 여러분들 우리가 비록 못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반석처럼 든든하게 세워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베델교회 오, 육 학년 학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축복합니다. 아멘. 안녕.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